예, 오늘도 마늘 텃밭에 나왔는데요. 어, 아침에 이제 해가 이제 나오니까 어, 온도가 이제 많이 이제 따뜻해지고 있는데, 어, 여긴 또 다른 이제 제가 키우고 있는 또 다른 이제 텃밭인데, 어, 육종 마늘입니다. 이것도 육종 마늘이고, 어, 지금 대가 아주 잘 굵게 잘 나오고 있어요. 자, 보시는 것처럼 잎도 몇 개 나왔나 한번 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예, 평균 한 여섯 개 정도 잎이 나오면서 어, 대도 굵어지고, 예, 아주 잘 크고 있습니다. 어, 삼 차에 걸쳐서 이제 비료를 줬잖아요. 예, 이월, 어, 저 같은 경우 이월 중순부터 어, 한 삼 주 간격으로 세 번나 나눠서 어, 삼월 말까지 어, 비료를 줬는데, 어, 복합 비료를 줬습니다. 엔케이 복합 비료를 일 차, 이 차 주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칼슘이 섞인 어, 비료를 같이 이제 줬는데, 잎이 아주 깨끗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예. 끝에 조금씩 이제 노랗게 있는 거 있는, 있는데, 이런 거는 이제 겨울 나면서 부직포에 다, 다, 다 있던 이제 그 싹 부분이 이제 이렇게 된 거고, 아직 하얗게 잎마름병이라던가 또, 어, 고자리 피해를 입은 거는 뭐 전혀 어, 찾아보기가 어려울 정도로 깨끗하게 잘 크고 있습니다. 자, 이제 비료 주는 거는 이제 다 마무리를 하자고 이제 말씀을 드렸잖아요. 어, 이제 이번 주에도 어, 여기 중부지방 충남 기준으로 어, 영상 이십사 도까지 올라가더라고요. 영상 이십사 도면 뭐 거의 초여름 날씨인데, 어, 그 정도면 이 마늘 생장에도 분명히 영향이 있을 것 같아요. 이 마늘이 어, 어느 정도 그래도 선선하게 이제 커야 되는데, 요즘 워낙 우리나라도 기후가 예전 같지 않아서 이렇게 한 지역 마늘 키우는 것도 이 충남에선 굉장히 이제 어려운 일이 이제 돼가고 있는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어, 난지역 마늘은 아예 포기를 했습니다. 제가 한 삼, 사 년 전까지만 해도 난지역 마늘을 같이 좀 심어서 이렇게 먹었거든요. 알도 굵고 장아찌 담기도 좋고 그래서 심었었는데, 난지역 마늘은 어, 굉장히 병충해 약하고 나중에 수확량도 적고, 어, 죽는 것도 많고 그래서, 어, 포기를 했습니다. 예, 그리고 대신 이제 이렇게 육종 마늘만 키우고 있는데, 육종 마늘도 해가 갈수록 이 키우는 게 굉장히 어려워져서 신경을 바짝 쓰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추비 주는 시기에도 조금씩 당겨서 이제 지금 하고 있고요. 예전에는 저 같은 경우도 사월 중순까지도 줬거든요. 근데 그렇게 했더니, 어, 굉장히 벌마늘이 생깁니다. 이 마늘종이 이 대에서 터져요. 여기 대에서 터지고 위로 올라와야 되는데, 계속 성장을 하다 보니까 장마철 또 이제 접어들기 전에 또 계속 커가니까, 어, 이 나중에 이 알도 작아지고 또 이 마늘종이 위 밑에서 터지면서 또 이제 벌마늘도 생기고 막 그런 현상들이 생겨서 어, 모종을 조금씩 당겨주고 있습니다. 자, 이 겨울에 이제 이월 달에 어, 부직포를 걷으면서 저 같은 경우 고자리파리 잎제를 뿌려줬습니다. 토양살충제를 뿌려줬기 때문에 지금은 고자리 피해, 파리 피해는 이제 거의 없는 상태인데요. 어, 깨끗하죠. 이게 죽은 것도 없이, 예, 잘 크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자리파리 잎제는 지금이라도 한번 뿌려주면, 아직 안 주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한번 뿌려주시면 안 뿌리는 것보단 나으니까 한번 뿌려주면 좋고, 다만 이제 토양살충제는 자, 다들 아시는 것처럼 그 약효 지속이 굉장히 오래 가기 때문에 어, 그 임박해, 이 수확하기 임박하기 전에 뿌려주면 안 좋거든요. 예, 그 잔류 농약이 있기 때문에 어, 상당 시간을 어, 남겨놓고 어, 뿌려주는 게 좋고, 어, 이제는 이제 뿌리응애, 뿌리 썩은 병 예방을 하기 위해서 어, 이 뿌리응애 약을 이제 관주를 좀 해주려고 해요. 그 특히 이제 뿌리응애나 뿌리 썩은 병 이런 쪽에 관련된 어, 농약은 그냥 위에다가 흩뿌려주면 안 되고, 그 분무기를 끝에를 좀 열어 가지고 졸졸졸졸졸 이렇게 흘러갈 수 있게끔 해서 이제 뿌리에 흠뻑 어, 들어갈 수 있게 관주를 해줘야 되고요. 어, 그렇게 해줘야 이 안에서, 이 흙 안에서 이제 충분히 이제 뿌리 쪽에 이제 들어가기 때문에 그냥 위에 일반 분무기로 그냥 이렇게 막 뿌려주면 어, 안에 흡수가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뿌리 관련된 농약은 어, 그렇게 이제 하기를 권장드리고요. 자, 이제 벌써 이만큼 컸잖아요. 이제 한 주 후에 와서 보면 잎이 하나 또 났을 겁니다. 아마 일곱 개 정도씩 이제 어, 나올, 나올 텐데, 그 정도로 이제 클 텐데, 어, 이제는 병충해 방제를 이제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특히 마늘은 어, 병충해가 발견되고 나서는 치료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작물이라서 그 전에 예방을 하는 게 가장 좋기 때문에 어, 살균제, 살충제 농약방에 가면 마늘 관련된 게 많이 있거든요. 어, 특히 이제 마늘 같은 경우, 경우에는 이제 충 같은 경우는 어, 나중에 잎을 이렇게 막 갉아먹는 어떤 그런 어, 또 이제 충들도 생기고, 또는 이제 또 이제 균 같은 경우는 예, 또 이제 잎이 노랗게 이제 이렇게 예, 노랗게 이제 변해가는 이제 그런 병들도 이제 생기고, 끝이 막 이제 말라가는 이제 그런 병들도 생기고 막 해요. 그래서 이제 어, 그 뭐 병이 너무 워낙 다양하기 때문에 그거 하나하나 이 농약을 어, 구입하는 것보다는 그런 거 관련된 농약들을 이렇게 좀 종합적으로 사가지고 어, 돌아가면서 이렇게 어, 농약을 하면, 예, 이 내성이 생기지 않게 그렇게 하면은 좋을 것 같고, 어, 이왕이면은 그 살균제도 어, 그 물로 된 살균제들이 있거든요. 예, 입제로 된 거 말고 그런 것들을 이제 같이 섞어 가지고 뿌려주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예. 그 잎이 지금 깨끗하다고 해서 지금 이제 방심하면 안 되고, 지금부터 조금씩 조금씩 이제 살균제, 살충제를 이제 방제를 해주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고요. 어, 제가 몇 번 이제 영상에서도 보여드렸지만 지금은 최대한 잎을 많이 나게 하고 대를 굵게 하는 게 가장 좋다고 했잖아요. 초반에 그렇게 해놔야 어, 얘네도 나중에 비실비실 되지 않고 어, 아주 튼실하게 이제 커가거든요. 그런 애들이 잘 큽니다. 안 그러고 대가 얇게 크거나 이런 애들은 어, 나중에 커서도 어, 또 이제 병도 많이 걸리고 또 알도 작게 되는 경우가 많아서 최대한 초반에 대를 굵게 하고 잎도 널찍널찍하게 해서 광합성도 잘 하게 그렇게 하는 게 이제 주 목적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추비를 주는 거기도 하고요. 어, 좀 저는 홍산마늘이라든지 난지형 마늘, 뭐 다른 그런 마늘들은 안 키워요. 어, 저하고는 입맛에 안 맞아서 안 키우고 있는데, 홍산마늘 같은 경우는 지나가다 보니까 뭐 벌써 뭐 마늘 대가 엄청 컸더라고요. 네. 이렇게 육쪽 마늘은 어, 그런 것보다 상대적으로 좀 천천히 자라긴 하지만 어, 사월 달에 이제 기온이 올라가면 금방 크기 때문에 어, 그렇게 빨리 키워서 어, 사월 말부터 이제 오월 이제 이렇게 들어갈 때는 점점 점점 이제 뿌리 속에 알로 어, 이제 영양분들이 갈 수 있게끔 해주는 게 어, 전체적인 방향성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워낙 마늘을 좋아해서 예, 뭐 음식할 때도 그렇고 뭐 고기 먹을 때도 그렇고 워낙 이제 마늘을 좋아해서 마늘을 많이 심는 편인데 어, 확실히 어, 갈수록 이제 이 마늘도 이 충남지방에서도 키우기 어려운 어, 육쪽 마늘 특히 그런 기후가 되는 것 같아요. 다른 작물도 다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다른 것들도 뭐 이것저것 키워보지만 고추도 그렇고 병도 탄저병도 굉장히 많이 오고요. 어, 마늘도 뭐 지금은 괜찮지만 캐기 직전에 어, 병이 걸려서 막 시들어가고 막 그런 경우도 많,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수확을 못하는 경우도 어, 모두 막 백 퍼센트 다 수확을 못하는 경우도 많이 발생이 되는데, 그런 걸 감안하고 나서라도 예, 앞으로는 병충해 방제에 좀 신경을 쓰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삼 차 추비, 이 차 추비 또는 이제 마지막 추비는 이제 끝마치는 게 이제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보세요. 이제 당장 어 이제 이번 주 이십사 도, 이십오 도까지 이제 올라가는 기온이면 어 뭐 얘네도 계속 이제 성장을 할 텐데, 그, 어 너무 늦게까지 추비를 주면 어 계속 줄기만 커가고, 예, 마늘 정도 이제 단단하게 이제 나오고 나오고 해야 되는데, 그런 게 조금씩 조금씩 늦어지게 되면 막 캘 때쯤 돼서 이제 얘네는 다 사그라들고 잎은 사그라들고 어 마늘 어 구는 굉장히 작거나 벌마늘이 생기거나 연글지 않는 현상들이 어 생기니까 어 조금 서두르는 게 좋습니다.
자, 어제 저녁에 저도 물을 좀 줬어요. 다음 주에 비 소식이 살짝 잡혀 있긴 하지만 요즘은 뭐 저도 기상청의 날씨가 많이 틀리고 변하고 그래서 어, 주말에 이렇게 한번 주고 가야 마음이 편해서 물을 꼭 관주를, 관수를 이렇게 하고 있는데, 어, 뭐 늘 이렇게 밭에 옆에 있는 게 보신, 계시는 분들은 괜찮겠지만 저처럼 주말 농장하는 분들은 하여튼 주말에 시간이 나면 마늘에 꼭 물을 한 번씩 주고 가는 거를 권장을 드립니다. 그래야 또 한 주가 불안하지 않고 걱정 없이 잘 보낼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면서 예, 삼월 이게 마늘 키우는 거 마무리를 한번 하겠습니다.